선생님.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어이구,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아예 그쪽한테는 당연히 영광일 수밖에 없죠.
<laughs> 예.
뭐 때문에 왔어요?
아니 선생님, 오늘 특별한 모임이 있으시다고.
내가 모임을 170개를 나가요.
170개요?
예. 가장 그래도 뭐 제가 아끼는 그런 모임단체에 오늘 모임이 있어서 나가려고 준비하고 있었어요. 예. 이게 카메라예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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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게 카메라예요?
아, 예, 예.
제가 모임하는 그 170개 모임 중에서 유일하게 여성 회원들이 있는 모임이에요.
그럼 여성 회원들이 지금.
<laughs> 뭐 이렇게 어거리세요?
예.
예. 아, 죄송해요. 성격이 좀 다혈질이에요.
아, 예.
예. 김사모라고, 예.
김사모요? 예, 예.
그냥 만나면 김 먹어요.
아, 김, 아, 예, 예.
<laughs> 예. 아이고, 왔네요.
아이고!
어이!
아이고, 회장님.
아이고, 그 뭐 어떻게 잘 지냈어요?
아이, 그냥 뭐 먹고 살고 있죠, 뭐.
아, 그 뭐해서 먹고 살아요?
요즘 저 방송 데뷔해갖고 슈퍼챗으로 먹고 살고 있잖아요. 그거 없으면 전 죽어요.
아, 그래요?
예.
아, 아니 오늘 그 김사모 회원들, 그 여자 회원들 다 왔어요?
제일 이쁜 분들로 해갖고 지금 저기 있어요.
아이고. <laughs> 아이고, 우리 김사모 회원들 오셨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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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름이 뭐지?
아린입니다.
아린이, 아린이, 아이고. 은정아 잘 지냈어?
은정이요?
은정이요? 평강이에요.
평강이, 아이고.
저 가입하고 싶습니다.
아, 안 돼요. 지금 짝이 맞아서 딱 맞기 때문에 더 이상 못 들어와요. 남자는 회비가 8억이야. <laughs> 아, 우리 저기 아린이는 어떤 스타일 좋아해요?
저는 오빠 같은 스타일 좋아해요.
아이고, 아, 돈 많고 명 짧은 남자 좋아하네요. 아이고, 우리 평강이는 어떤 스타일 좋아해요?
개조리.
아이고, 아이고, 또 5만 원 싸주기로 했네요.
슈퍼챗 좀 싸줘요.
아, 그래요. 우리 광천 별 맛김은 40년 동안 아주 깨끗하고 신선한 원초로 만들어진 그런 김으로서 지금 판매되고 있어요. 이 재래김은 바삭하고 고소한 맛이 아주 일품입니다. 그리고 이 파래김은 바삭하고 아주 향긋한 맛이 아주 일품이에요. 그리고 이 곱창김은 이 안에 뭐 곱창이 들어간 게 아니고 여기 이게 원초 자체가 워낙 꼬불꼬불해서 한 1년에 15일에서 20일밖에 채취 안 되는 아주 명품 김이에요. 자, 이 별 김자반은 어린이 반찬이나 혼족 반찬으로 아주 인기를 상승을 타고 있어요. 유기농 설탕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안심하고 드셔도 돼요. 자, 이 숯불김은 매운 음식하고 아주 궁합이 좋고 그리고 맥주 안주로도 아주 일품입니다. 광천 별 맛김에서 이벤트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 이제 이벤트 품목이 나갈 텐데 요 이벤트 품목 여러분들 올 명절에 어르신들한테 선물 세트로 한번 나가면 어떨까요? 20분을 추첨해서 광천 특산물 선물 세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예. 그러니까 우리 또 김사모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맛있는 음식을 대접할 텐데 오늘 광천 별맛김으로 할 수 있는 음식에 대한 퍼포먼스 싹 다 보여드릴게요.
그렇습니다.
먼저 김 요리 중에 뭐가 좋아요?
주먹밥.
주먹밥 내가 우리 아린이를 위해서 좀 준비를 했어요. 우리 평강이는?
저는 그냥 밥에 김치만 있어도.
충무김밥 스타일.
네.
충무김밥 스타일을 또 제가 준비를 했어요.
어.
셰프! 위생을 위해서 장갑을 껴요. 아하, 아리나 오빠가 네 손에 물 묻힌다고 했어 안 했어? 너는 그냥 가만히 오빠 하는 거 쳐다보고 있어.
평강이는 두 개 끼어. 남자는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여.
간장이랑 밥이랑 해서 먹는 이 무가미김이에요. 요거를 한번 잘라볼게요. 아, 김 향 자체가 기가 막히네요. 아, 진짜로 바다 향이 확 나는데? 야, 김 바삭한 이 소리 봐라. 와. 야, 진짜 기가 막히네. 자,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니 무슨 충무김밥이 이렇게 희마리가 없어요.
에이, 이거 못 사겠네, 이거. 아린이랑 만든 충무김밥.
우리 거 이름은 평강과 온다리예요.
자, 그럼 한번 먹어볼게요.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아린이가 오빠 몸을 한번 숭쳐봤나 보구나.
음!
김이 진짜 맛있구나.
진짜 맛있다. 김이 일단은 되게 고소하고 뭔가 잡내도 없고 진짜 너무 맛있어요.
여기가 서산 앞바다인 줄 알았어요. 입안에서 바다를 느낄 수 있었어요. 여러분들 생김 요거 추천 한번 해드릴게요. 아, 여기서 지금, 여기가 지금 중코예요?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 이게? 나가요! 이제는 제가 다 독식했네요.
거기서 뭐해요? 얼른 나와요.
어디 가요?
대짝 차들어.
<laughs>
아, 근데 아침에 여성분들이 선물이라고 이렇게
아이고, 아린이랑 또 평강이랑 이렇게 준비해서 왔어요.
빼오셨다고.
아린이랑 요거 촬영 끝나고 근처에 나들이 가갖고 둘이 한번 먹고 올게요. 아마 할 얘기가 있어요. <laughs> 광천 별 김자반 한번 줘보세요. 요거 가지고 주먹밥을 만들 거예요. 요거 광천 별 김자반이 유기농 설탕이 100% 들어가 있고, 그리고 혼족 반찬으로 굉장히 좋고, 또 아이들 밑반찬으로 정말 좋아요. 믿고 한번 먹어봐요. 여기다가 요거 때려 넣고 단무지 썰은 거.
와, 맛있겠다.
뭐 그냥 툭툭 넣으면 돼요. 이거 다 플레이팅이에요, 플레이팅. 예. 우리 아린이가 싫어하는 요 참치, 마요 참치. 헬스 트레이너이기 때문에 살쪄서 안 먹어요.
살찝니다. 네, 오늘은 먹어야 돼요.
야,
마지막에 광천별 김자반이랑 요 참기름 한번 넣어줘서 쫙쫙 눌러줘야 돼요. 색깔 봐요. 아이고 진짜 예술이네요, 예술. 와, 뭐예요?
아, 다.
다 넣어요.
이야, 다 넣어요.
요게 또 김자반이 들어가야지 더 맛있어요. 되게 재밌다.
왕 큰데요.
<laughs> 이건 내 주먹밥. 자, 이렇게 완성됐어요.
와우.
잘 먹어드리겠습니다.
이 정도는 돼야지요, 남자가.
아, 하세요.
와, 너무 맛있는데요?
지켜볼게요.
와, 이건 진짜 찐이네요, 찐. 와, 1등이. 이거 꼭 한번 집에서 애기들 간식으로 아니면 진짜 도시락으로 한번 싸줘요. 와, 1등이에요.
우와, 저렇게 먹었네.
우와, 저렇게 먹는구나.
와, 역시.
먹자라리.
진짜 맛있어.
그죠? 네? 아린이는 아침에 벤치프레스를 한 150개를 치고 왔더니 배가 고픈가 봐요. 계속 먹고 있네요.
이야. 새참이요! 새참이요!
팔도 비빔면을 좀 저희가 해갖고 왔는데, 자, 어떻게 먹을 거냐면 요 파래김이랑 곱창김, 재래김, 요 숯불김. 팔도 비빔면 아니고 다른 라면에도 한번 이거 광천별 맛김 한번 사서 한번 싸서 드셔보세요. 진짜 기가 막힙니다. 요거는 파래김이에요. 한번 싸서 드셔보세요. 새콤하고 매콤한 그 팔도 비빔면에 파래향이 입에서 싹 도니까 맛이 기가 막히네요. 맛있죠?
되게 별미예요. 같이 이렇게 먹어본 적이 없는데 너무 맛있다.
아유, 아린이는 먹는 것도 어쩜 이렇게 이뻐요?
어우야, 어우야.
아이고, 또 하정우 스타일 나오셨네. 하정우 스타일. 아이고, 아이고.
찐이다. 와.
와, 이거네, 이거.
요거 곱창김으로 한번 싸서 먹어볼게요.
아이고, 곱창.
안에 곱창이 껴있어서 곱창이 아니라 이 원초 자체가 곱창 형태로 생긴 그런 원초여서 이게 1년에 15일에서 20일밖에 재배가 안 되는 그런 명품김이에요. 저는 요즘 이거에 쌀밥, 김치 딱 놔두고 이렇게만 먹어요. 확실히 이 김은 먹으면 먹을수록 약간 고급스러운 맛이 있어요. 바삭하고 아주 깨끗한 맛이 있어요. 아, 진짜 죽이네요.
아이고, 또 저러네요. 또 아이고, 뭐 준비 많이 했네요.
와, 새로운 맛인데 이런 건?
맛있죠?
이 김은?
이게 되게 바삭하면서 고소하면서 바다향을 확 느낄 수 있고 진짜 명품 그리고 고급 김입니다.
와,
자, 다음은 재래김이에요. 재래김. 원래 기본기가 좋아야 돼요. 얘네는 이 기본 베이스 맛이 훌륭하기 때문에 김이 이렇게 많은 종류의 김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거는 재래김. 자, 얘네는 맨밥에는 얘네 재래김에다 밥 먹으면 또 기절해요, 기절해.
와, 눈물이 납니다. 눈물이 나.
그럼 요 재래김 먹으면 이 뒷맛 자체가 굉장히 좋아요.
이건 뭐예요?
이거는 사실 이제 매니아층들이 좀 있어요. 맥주 안주 진짜 기가 막혀요.
와,
뭔가 향이 좋을 것 같아요.
아이고, 딱 아시네.
처음 먹어봐요.
향도 나는데요?
네.
벌써?
아, 구운 맛이 더 강한 것 같은데?
이 라면에는 숯불김이네. 이 김이 제일 맛있네. 이 김이 제일 맛있어. 와우. 야,
와, 분량이 난다, 분량이. 이게 제일 낫네요. 또 따먹을 때.
이게 제일 맛있어요.
예, 숯불김이.
자, 오늘 광천별 맛김과 한번 함께 해봤는데 우리 아린이는 어땠어요 오늘?
아, 오늘 김 덕분에 맛있는 음식도 같이 먹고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기 평강이는 어땠어요?
저도 너무 진짜 너무 재밌게 함께해서 좋았고요. 다음번에도 이런 자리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좋죠. 우리 포대형 어땠어요?
저는 또 여성분들의 사랑을 같이 먹으니까 김이 더욱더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이제 한가위 다가와요. 추석 선물로 부모님들한테 요거 선물 세트 하나 딱 들고 가면 좀 짜세가 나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벤트 할 것들 말씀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관심 가져주시고요. 수고해주신 우리 아린이하고 그리고 평강이한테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광천별맛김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광천별맛김 많은 분들한테 홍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귀염둥이 버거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우예!
와우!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 왔구나. 아이고.
오늘 감사합니다.
김사모 스폰서.
스폰서요?
광천별맛김 대표님.
대표님이세요?
애가 넷이야. 애기들. 예. 안녕. 아이고, 또 아이들한테 좀 따뜻한 연출 한번 해야지. 아이고, 아이고 안아줘요. 삼촌 안아줘요. 아이고, 삼촌 안아줘요. 아이고, 안아줘요. 광천별맛김 화이팅! 대한민국에서 대박나라!
이거 명절이라 이거 저희가 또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즐거운 한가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아, 이건 아이고 우리 또
아이고.
예.
카센터 우리 전속, 우리 전속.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아주 맛있게 잘 먹을게요.
추석 또 명절이라고 김
예, 예. 어우, 세 개씩이나 주시는 거예요?
예.
광천별 식품
예, 예.
네, 항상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근데 뭘 그런 걸, 아이고.
이 명절이라고 이게 우리 좀 많이 들어왔어요.
응.
그래갖고 지금
아이고, 잘 먹을게.
예, 즐거운 명절 되십시오.
항상
예. 감사합니다, 어머니.
건강이 최고예요, 이모.
맞아. 건강이 최고야. 잘 먹을게.
가볼게요.
고마워. 응. 고마워.
네, 어머니 감사합니다.
야, 맛있겠다. 아줌마, 여기 떡국 다 주세요.